십구 절 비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보면 어, 말씀된 기록 가운데에는 어, 의미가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지난 시간에도 십구 절에 음식을 먹고 강건하여졌다라는 이 단어가 단순히 우리가 음식을 먹고 몸이 건강하다 뭐 그런 의미로 결코 쓰여진 것은 아니에요. 굳이 어, 사울이 음식을 먹고 강건하여졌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기록한 것은 그만큼 본문의 저자가 그것을 통해서 어, 의도하는 표현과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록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또 어, 십구 절 비절에 보니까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정확하게 뭐, 어, 며칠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다메섹에 있는 또 다른 제자들이 누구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몇 명이 모였고 어디서 모였는지 무엇을 했는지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굳이 이 구절을 언급하지 않아도 어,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넘어갈 수 있는 구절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 십구 절 이 비절에 나와 있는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이 있을세라는 단어, 굳이 이것을 밝히고 있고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clears throat> 아마 이 며칠이라는 시간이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는 없지만 사울에게는 어떠한 영향을 주었기 때문에 어, 오늘 성경이, 어, 성경에 기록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며칠이라는 시간이 어, 중요한 시간이거나 혹은 어떠한 의미가 있는 시간이거나 혹은 가치가 있는 시간, 그리고 이것이 성경에 기록돼야 하는 아주 중요한 어떠한 시간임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음식을 먹고 강건해지는 것, 그리고 어, 다메섹에 있는 이름은 알려지지 않지만 몇 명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라는 이것이 사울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성경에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간들이 사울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 예수님을 부정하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 교회를 잔멸하기 위해서 반그리스도적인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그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사울은 자세히 알지는 못했을 거예요. 물론 사울은 철저하게 어떤 율법의 교육과 훈련을 받은 사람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가 그동안 핍박하고 그가 인정하지 못하였던 그 예수님에 대해 사울은 능통하지 못했을 것이고 자세히 알지는 아마 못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울이 이십 절에 보니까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는 것이에요. 물론 뭐 어떤 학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사울이 핍박하면서 잡아들이고 고문을 하면서 그들이 전한 말들, 그들이 부정하지 아니하고 목숨을 내걸면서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십니다, 부활의 능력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참 메시아입니다 라는 어떠한 산 증인들의 말을 아마 들었, 들었을 것이고 그것이 사울에게는 기억이 나고 아마 생각이 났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는 동안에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아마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듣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그리고 그것을 성경에서는 기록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분명하게 믿음 생활에 이 사울에게 복음 전하는 일에 있어서 즉시로 각 회당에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했다라는 이 사실은 굉장한 일인 것이죠. 그동안 일평생 젊은 시절에 한동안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던 그 사울이 어떻게 사 일 만에 하나님의 강력한 어떠한 빛을 비추게 되어서 그의 눈이 멀, 눈이 멀 정도로, 그리고 사흘 동안에 식음을 전폐하면서 앞을 보지 못하면서 하나님과 기도했을 때에 그 사울이었지만 순식간에 그가 즉시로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십니다라는 증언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십구 절 비절에 나와 있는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으면서 그 만남 가운데 신비스러운 믿음의 경험들을 나눴을 것이고, 부활의 증인이 있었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또 증언하는 산 증인들, 그 제자들이 사울에게 계속해서 알려주고 대화하고, 그들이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그들이 직접 체험했던, 그들이 눈으로 보았던, 그들이 어, 복음을 전하면서 경험했던 놀라운 복음의 일들을 사울에게 아마 나눠줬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사울은 그 며칠 있는 동안에 그가 머릿속만 알고 있었던 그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과 또 그가 핍박하면서 잡아들였던 수많은 순교자들의 그 사람들의 증언과 또 제자들과 함께 나누면서 했던 그 대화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이해가 되었고 또한 공감도 되었고, 비록 본인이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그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고 도전도 되었고 은혜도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쉼이 아니라, 단순한 교제가 아니라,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이 며칠 있는 동안에 사울은 평생 잊지 못할 아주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들을 풍성하게 경험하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떠한 그 복음에 대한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되는 은혜로운 시간이 바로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가 함께 드리는 이 예배, 그리고 성도님들이 서로 교제 나누는 그러한 믿음의 만남과 교제가 이와 같은 만남과 이런 이와 같은 모임이 될 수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는 이 시간 동안에 그들은 서로가 만났던, 누렸, 누렸던, 보았던, 경험했던 그 예수님을 서로가 나누었다는 것이에요. 우리 안에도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부분들을 서로 나누기도 하고, 기도할 때 응답받은 것들을 서로 나누기도 하고, 헌신과 수고를 통해 감사의 나눔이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이 사울에게는 얼마나 귀한 동역자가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이 한 교회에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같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같이 자라가고 혹은 같이 늙어가면서 여기까지 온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같이 믿음 생활하면서 어떤 신앙의 어떠한 연륜이 차면서 서로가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잖아요. 서로의 변화된 삶도 보게 되었고, 서로의 어떤 기도의 응답도 보게 되었고, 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삶이 변하고 가정이 변화되는 이 놀라운 일들을 서로가 보고 듣고 서로 나누면서 지금껏 살아온 것 아니겠어요? 이 목회자인 저는 어, 목회를 하면서 교회를 뭐 한 교회 십 년도 있었고 어느 교회는 이 년 있었고 삼 년 있으면서 계속해서 교회를 옮기다 보니까 제가 여태까지 가장 오래 예, 신앙생활을 한 것은 십 년의 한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부교역자로 생활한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때로는 부러운지 몰라요. 최소 이십 년 이상 동안 같이 한 자리에서 같이 예배를 나누고 같이 삶을 나누는 이런 어떤 믿음의 사람들이잖아요. 성경은 분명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사울의 어떠한 이 삶을 통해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아, 이러한 모임과 만남은 유익했구나. 은혜가 되었고 서로 믿음 안에서 아름다운 참된 어떠한 은혜의 나눔들이 있었구나. 저는 우리 교회 안에도 사람들이 모이는 단순한 어떤 모임과 예배가 아니라 예배와 모임과 우리의 교제 가운데 믿음의 유익함이 있고 서로에게 거룩한 도전이 되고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동역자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같이 사자굴에 들어갈 수 있는 동역자들 아니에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이 믿음으로 함께 어떤 세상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사자굴에 함께 손을 잡고 들어갈 수 있는 동역자가 바로 옆에 있는 우리 권사님들이고 바로 옆에 있는 집사님들 아니겠어요? 저에게도 한번 질문을 던져봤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같이 함께 사자굴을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일까? 또 내가 저들과 함께 같이 사자굴에 들어갈 수 있을까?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자기를 자신을 잡으려고 했고 핍박하였던 이 사울을 향하여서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 아나니아뿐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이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무명의 사람들이 사울과 함께 며칠 머물렀다라는 것은 은혜인 것이, 동역인 것이었고 함께 할 수 있는 은혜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십 절 말씀인데 우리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아멘. 어, 사울이 음식을 먹으면서 강건하여진 후에 며칠 있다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는데 즉시로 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복음의 그 은혜를 제자, 제자들과 함께 나누면서 이 복음이 진리라는 어떤 확신 속에서 사울은 주저하지 아니하고 즉시로 나갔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머뭇머뭇거리지 않았어요. 고민하지 않았어요. 환경을 따지지 않았어요. 주변을 살피지 않았어요. 생각하지 아니하였어요. 제자들과 함께 머물면서 그 안에 확신이 있었고 복음으로 충만하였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지고 음식을 먹으면서 그의 영과 육이 강건하여지는 그 순간 가운데 그 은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의 능력으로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는 망설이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십일 절에 보니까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 사람은 우리를 핍박했던 사람이 아니냐. 그런데 그 핍박했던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지금 전파하고 있느냐라고 지금 성경에 보니까 다 놀라고 있어요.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듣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여전히 의심하고 있어요. 불안에 떨고 있어요. 저렇게 하다가 다 우리를 잡아가려고 하는 건 아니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아마 그런 반응을 본 사울도 역시 당황했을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이들이 변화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자기를 의심의 눈초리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이십이 절에 보니까 성경은 사울은 힘을 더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사울은 주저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주눅들지 않고 힘을 더 얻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했어요.
이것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의 모습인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이 복음에 대한 기쁨을 주체할 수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세례를 받고 또 그가 이제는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먹고 그가 생명의 양식을 먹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혼이 강건해지고 또 성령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가 그 기쁨이 충만한 가운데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와 그 사랑과 그 충만함을 가지고 즉시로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썼어요. 복음에 대한 반응과 또한 거부와 어떠한 거절을 당해도 힘을 더 얻어서 증언했는데, 오늘 여기서 말하는 증언하였다라는 것은 실질적인 의미는 변론하다 혹은 그것을 증명하다, 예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논리적으로 어, 증명하려고 어, 사울이 지금 애쓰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은 워낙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논증은 논리정연했어요. 그리고 강력했어요. 그리고 사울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과정에서 기어코 상대방이 그것을 인정하고 상대방이 굴복하게끔 믿음으로 받아들일 만큼 이십이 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고 있는 자들, 듣지 아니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지혜로 그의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주님을 향한 이런 어떤 확실한 믿음의 경험과 어떤 이러한 증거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할렐루야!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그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의 기쁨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즉시로 우리가 나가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기회가 될 때마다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가끔씩 쓰레기를 버리다가 이 마을에 사는 분을 종종 만나요. 그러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기회가 될 때마다 이제 자연스럽게 인사를 하고 또 삶을 나누다가 이제 얼마 전에 교회를 다니냐고 여쭤봤더니 천주교를 다닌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목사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계속해서 시간이 되면 한번 교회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냥 기회가 될 때마다 안부를 묻고 마을 사람들한테 전하려고 해요. 비록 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게 되고 또 만날 때마다 또 따뜻한 말로 위로하고 안부를 전하는, 기회 될 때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그 확신을 가지고 만나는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에는 꼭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전도하여서 이 주변에 있는 마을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교회 문턱을 밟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모습 가운데 세례를 받고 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또한 그 사람은 변화된 삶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사울이 전한 말씀도 놀라웠지만 갑자기 그렇게 완전히 돌변해버린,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했던 그 사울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예수, 메시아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증언했던 완전히 뒤바뀌어버린 사울을 보고 당혹스러웠을 거란 말이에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동일하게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했고 놀라게 했다. 놀라고 당혹한 이유가 뭐예요? 자신들이 알고 있는 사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사울이 전한 그 메시지, 그 말씀도 놀라웠지만 어떻게 그 짧은 한순간에 사울이 이렇게 바뀌게 되었을까? 그 모습에 아마 더 놀랐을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드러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통하여서 아, 저 사람도 예수님을 믿으니까, 아, 저런 사람도 예수를 믿으니까 삶이 저렇게 바뀔 수가 있구나. 예수 믿기 전에는 성질이 정말로 말할 수 없이 좋지 않았는데 교회를 다니게 되니까 저 사람이 성격이 바뀌게 되고 언행이 바뀌게 되었고 삶이 바뀌게 되었고 어떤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르구나. 우리 북춘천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뭔가 좀 다르구나. 변화된 삶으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여줘야 돼요. 교회가 다르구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 다르구나. 더 나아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다르구나 라는 것을 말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들이 의심하고 당혹스러워하고 놀랐을 때에 이십이 절에 사울은 힘을 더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울은 주눅들지 않았어요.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이 절 가사를 보니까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가는 길을 누가 때로는 비웃거나 비웃을 때에 우리들은 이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걷는 이 길이 진리이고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이다. 삶을 통하여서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어려운 시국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지칠 때 하나님이 있는 사람들은 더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더 열심히 살아가고 더 믿음으로 긍정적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정복해 나가고 더 기쁨이 넘치고 더 은혜가 넘치고 더 생명이 넘쳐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아무리 살기 어렵고 물가가 오르고 경제가 어렵다 하지라도 하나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로 충만하여져서 그 기쁨으로 우리가 삶을 이겨내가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일어서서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 예수 믿는 사람들은 능력이 있구나 라는 것을 삶을 통하여서 보여줍시다. 그리고 우리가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셔서 그들도 참길을 걸어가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이 며칠 있는 동안에 제자들과 함께 머물면서 그들이 서로의 삶을 나누고 그들이 만났던, 그들이 보았던, 그들이 경험하였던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고 또한 그 사울은 그의 모든 율법과 지식 그 가운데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충만하여져서 즉시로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을 때에 사람들이 당혹스러웠고 놀랐지만 더 힘을 얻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였던 사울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무엇인지를 삶을 통해 보여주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이 다 주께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역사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에게 우리가 만날 때마다, 기회 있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죽어가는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